네, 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자, 오늘은 아, 또 다른 제품 중에 하나인 KJ, 오래간만에 KJWORKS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떤 분들은 그래서 막 KJWORKS 이 제품 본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원래 이, 이 실총 자체가 원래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종류를 대부분 많이 이 KJ워크스에서 재현을 했어요. 제품화 시켰고, 이제 그 중에 이제 한 종류가 또 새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제품을 좀 살펴보도록 하고, 일반적인 특징은 비슷해요. 어, 뭐 SP-01이라든가, 그 다음에 SP-01, 그러니까 SP-01 SHADOW, 어, 그 다음에 SHADOW 투, 뭐 거의 비슷합니다. 특성은. 그러니까 내부 기관적인 부분은 거의 동일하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볼 제품은 바로 체코의 명총인 바로 CZ 칠십오가 되겠습니다. 이 CZ 칠십오 제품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어찌 보면 서구권에, 아, 동, 서구권에서의 일반적인 그 베레타 뭐 이런 계열, 베레타보다도, 베레타하고도 다르죠. 예, 굉장히 집탄성이 훌륭하고 명중률이 뛰어난 총으로 알려져 있는 총이죠. 물론 이제 이걸 KJ 제, 그 웍스에서 제품화 시키면서 명중률은 <laughs> 뭐 그냥 실총만큼 실총의 위세에 버금갈 만한 그런 명중률을 갖고 있지는 않죠. 독특한 제품입니다. 그 서구에서는 거의 명총 중에 명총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보편적인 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씨제트라는 총에 대해서 모르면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기 때문에 CZ 총 실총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CZ 칠십오라는 총은 실제적으로 체코어로 얘기했을 때는 체제트 뭐 이렇게 발음하는 그런 총이고요. 체제트 뭐 칠십오는 또 체코어로 발음이 또 다르겠죠. 그래서 체코슬로바키아에서 제작을 했고, 이게 제작 연도는 칠십오 년도, 칠십육 년도 왔다 갔다 합니다. 천구백. 그래서 천구백칠십오 년도 제작했다는 그 자료도 있고, 칠십육 년도에 제작했다는 자료도 있고, 뭐 사실 뭐 도찐 개찐이 뭐 칠십오 년도 말이면 칠십육 년도 초라고 볼 수도 있는 거니까 그건 뭐 큰 차이가 없고, 체코 조병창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만들었을 때 목적 자체가 이 총은 국내 내수용보다는 해외 수출용으로 보통 생각을 하고 만든 거예요. 그래서 해외 수출용을 목적을 두고서 만들었고, 이, 이 제품 자체가 독특한 설계가 아니라 이미 유럽 쪽에서 있었던, 어, 또는 뭐 미국 쪽에 있었던 어떤 구조들을 갖다가 이렇게 약간 벤치마킹한 그런 두 개를 섞은 제품입니다. 하이파워 브라우닝 하고요. 그 다음에 시그의 피 이백십인가? 네, 그 제품을 이렇게 믹스한 겁니다. 거기서 이제 장점을 따와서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쪽으로 이제 투입한 거죠. 그래서 비슷해요. 잘 보면 두 개가 가운데 이렇게 섞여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특히 뭐 브라이언, 아, 브라우닝 하이파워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모양이 아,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laughs> 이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그게 얘입니다. 근데 이제 웃긴 게 뭐냐면 이 체코 자체가 워낙 공산국가이기 때문에 이 해외, 해외 자체에다가 특허 출원을 금지시켰습니다. 근데 이, 이 덕분에 재밌는 게 뭐냐면 각 나라에서 무단복제가 막 사방에서 일어난 거죠. 어, 심지어 미국에서만 한 네 개 업체가 무단복제해서 썼고요. 제작을 했고, 이탈리아, 스위스, 이스라엘, 뭐 그리고 당연히 카피했으리라고 생각하는 중국, 그 다음에 뭐 카피가 아니라 사실 뭐 합법적인 거죠. 왜냐면 해외 특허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북한까지도 만들었습니다. 그 잘 보면 모체가 비슷해요. 에이케이가 이렇게 그 무단 카피돼서 막 만들듯이, 예, 똑같습니다. 그래서 북한 같은 경우는 백두산 권총이라는 게 있는데, 그 백두산 권총 지금 사진 자료 올라가고 있을 텐데, 이 백두산 권총이 바로 이 씨제트 칠십오를 그대로 그 설계를 그대로 반영해서 만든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의 대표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씨제트 칠십오가 명중률이 높은 이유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뭐 설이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이 슬라이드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스타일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얘도 똑같이 재현을 했는데, 어, 슬라이드를 분해하면, 분해법도 좀 독특해요. 분해하면 보통의 총들은 슬라이드, 슬라이드의 레일이 바깥쪽, 그러니까 하부 프레임의 바깥쪽으로 이렇게 타고서 결합이 되는 방식인데, 이게 잘 보시면 얘는 슬라이드의, 슬라이드가 프레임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예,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이 부분에 유격이 거의 없게 돼요. 근데 물론 유격은 있어요. 있는데 덜, 그 흔들림, 이 흔들림 자체가 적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어떤 이 총의 명, 그 명중률을 높이는 그런 원인이 되지 않을까, 이런 썰이 가장 유력합니다. 뭐 실제적으로 그럴 수 있고요. 예, 당연히 그런 부분이 좀 독특하다 볼 수 있고, 이 총은 기본적으로 더블 액션이에요. 원래 실총 자체도 더블 액션이라, 물론 싱글 액션도 발매가 되긴 됐습니다. 그런 타입도 해머를 제낀 다음에 발사할 수도 있지만 방아쇠 자체를 당겨서 예, 격발도 됩니다. 그래서 더블 액션 방식을 취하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제품 중에서 보면 씨제트가 시리즈가 씨제트 칠십오가 시리즈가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 초기형 같은 경우는 굉장히 소량으로 만들었고, 초기형하고 후기형하고 차이점이 초기형은 단조 방식인데 후기형은 주조 방식이거든요. 아무래도 대량 생산을 하기 위해서 초기형이 아무래도 단조 방식을 만들면 후, 후가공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제품 자체가 생산이 많이 안 돼서 굉장히 비싸다고 합니다. 보통 이천오백 불에서 미국에서 한 삼천 불 정도 한다 그래요. 그러면 지금 현재 가격으로 했을 때 거의 삼백만 원에서 한 삼백오십, 삼백육십만 원 정도 한다는 거죠. 한정에. 그래서 이 제품을 좀 나눠보면 CZ 초기형이 있고요. CZ 후기형, 예, 또는 뭐 PRE B, 그러니까 PRE B를 뭐라고 해야 돼? Pre가 전이니까 초기 B형, 예, 요렇게 예, 나눌 수 있고요. 그런 제품이 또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뭐 씨제트비라는 모델이 있고, 요게 이제 후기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여기에 그 B 모델부터는 전진 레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전 레바의 형식도 바뀝니다. 모양도 좀 바뀌고요. 예, 전반적으로 좀 많이 바뀌어요. 물론 초기형하고 퍼스트 모델이라서 초기형을 퍼스트 모델이라는데, 초기형 모델하고 그 다음에 이 얘 같은 경우 PRE B 모델인데, PRE B 모델에서 이 부분이 또 틀립니다. 나중에 찾아보시면 하부 프레임의 앞쪽 부분이 좀 모양이 틀리거든요. 그립 부분도 조금 다르고. 그래서 그렇게 또 종류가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피 공일, 에스피, 아, 그러니까 피 공일이 있고요. 경찰용으로 나온 CZ, 그 다음 CZ SP 공일이 있고, CZ SP 공일 SHADOW, 그 다음 SHADOW 투, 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삼, 지금 현재 삼 세대까지 나와 있는 거고요. 실총에서는. 뭐 우리 총에서는 삼 세대라는 건 의미는 없고요. 네, 같은 구조이기 때문에. 아, 그런데 이거를 이제 웃긴 거 뭐냐면 이 제품이 좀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이 총, 이 총 자체를 들어보시면 굉장히 웃긴 게 뭐냐면 무게가 굉장히 무겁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아, 이거 뭐 얍삽하게 생겨서 가볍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딱 받았는데, 막상 내가 이거를 들어보면 굉장히 무겁다는 느낌이 있는데, 제가 이거 촬영하기 전에 지금 무게를 재봤는데요. 얘가 지금 현재 이 KJWORKS 제품은 구백사십칠 그램입니다. 근데 이 실총의 제원을 찾아보면 실총의 무게가 구백팔십 그램이에요. 그러니까 불과 한 삼십 그램 정도밖에는 차이가 안 납니다. 삼십삼 그램 정도 정확하게는. 예, 그래서 굉장히 근접한 무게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보통 생각하는 것이, 야, 그럼 반동 세겠다 하는데, 정말 웃긴 게 뭐냐면 반동이 없습니다. <laughs> 없다는 건 거짓말이고 있는데 굉장히 약해요. 그러니까 무게가 이 정도 무게니까 쐈을 때 와, 반동 죽이겠다 하는데 딱 사는 순간 어, 이거 왜 반동이 이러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반동이 생각보다 굉장히 낮습니다. 어, 예를 들면 아이피에스씨나 이런 사격 경기를 하시는 분들이 선호할 수도 있어요, 상대적으로. 왜냐면 들, 총구 들림이 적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반동이 작아서, 네, 그런 부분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반인들이 쏘기에는 그런 부분들이 반대로 약점이 될 수 있어요. 어, 이거 반동 느낌이 왜 이래? 이럴 수 있는데 원래 이렇습니다. 물론 실총은 어떤지 제가 실총은 못 쏴봤어요. 그게 지금 좀 약간 안타까운데 나중에 기회 되면 실총 사격장 가서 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원래 실총에서는 구 밀리미터 탄을 쓰고요. 장탄수 열다섯 발입니다. 우리 총에서는 보나마나 스물다섯 발로 만들었을 거고요. 안 봐도 뻔합니다. 이 사이즈만 보면 알 수 있어서. 그래서 구 밀리미터 총을, 구 밀리미터 탄을 쓴다는 게 조금 약점이긴 하죠. 구 밀리미터가 좀 제압력이 좀 낮잖아요. 예, 정확하게 구 밀리미터 파라블럼 탄을 쓰는데, 예, 실총에서는 굉장히 뭐랄까 잡았을 때 얍삽하고 깔끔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전에 같은 경우는 이 각인이 좀 사실 좀 이상했거든요. 하얀색 각인을 하거나 미지근하거나 이랬는데 요번에 각인이 아주 깔끔하게 나왔어요. 어떻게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 각인은 아주 잘 팠습니다. 이게 원래 대만에서 출시될 때는 각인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국내 들어와서 따로 각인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근데 각인을 굉장히 깔끔하게 요번에 만들었어요. 그리고 색상은 잘 아시는 대만산의 분체도장 같은 색상, 색감을 갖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뭐 일반적인 거라 잘 아실 거예요. 잘 아는데 문제는 어, 이게 사실 실물을 찾아보시면 실물 사진에 또 비, 비슷합니다. <laughs> 양산형으로 나온 거다 보니까 PRE B부터는 아무래도 이 도장면이 뭐 뚝뚝 떨어져 나가거나 이런 게 있었다고 그래요. 자료에 따르면. 그리고 기본적인 탄창은 예, 가스치 탄창 이렇게 들어있는 거고요. 하나가 포함되어 있고 탄창은 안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탄창에는 넣었다 뺐다 한 흔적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발송하기 전에 좀 체크를 하기 때문에 뺐다 꼈다 해야 되고, 수입처에서 작업할 때도 탄창은 뺀 다음에 파워젠 작업이라든가 칼라파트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흔적은 있는데 사용한 제품은 아니라는 거, 예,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박스 구성은 되게 웃깁니다. 그냥 박스 자체가 이렇게 돼 있어요. 달랑. 예, 이렇게 돼 있고 박스에 보시면 케이피 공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공, 공구가 공구였구나. 사실 없는 모델이죠. 이것도 이제 라이센스 피해가기 위해서 여기다 씨제트라는 표현을 아예 안 한 거예요. 보시면 박스 보시면 아실 텐데 박스에 아예 각인이 없습니다. 이 총 자체에 보면. 원래 무각인이라는 걸 의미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안에 설명서가 있고요. 이렇게 비닐봉투가 있는데 이 비닐봉투에 그냥 총이 덜렁 쌓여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다예요. 네, 굉장히 좀 <laughs> 뭐랄까 부실합니다. 그래서 총 본체에 조금 약간의 미세한 스크래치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설명서 같은 경우는 보시면 네, 이렇게 지금 좀 엉뚱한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이게 카탈로그가 들어있습니다. 카탈로그에 들어있고요. 어, 여기 에스피 공이라고 에스피 공이가, 에스피 공이가 아니라 SHADOW 투도 있고요. 에스피 공일도 여기 있네요. 네, 이렇게 어, 씨제트 시리즈를 굉장히 많이 생산했습니다. 그래서 제품 카탈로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설명서가 본격적으로 있는데 설명서는 뭐 없어요. 별다른 게. 분리를 어떻게 하고 조립을 어떻게 하는가 뭐 이런 기본적인 내용만 되어 있고요. 안전장치하고 그리고 분해도 이렇게 딸랑 있고요. 요게 답니다. 네, 별다른 게 없어요. 가스는 기본적으로 그린가스를 메인으로 쓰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게 좀 맹점인데 KJWORKS 제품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날씨가 추워지면 맥을 못 춥니다. 사실 여름철에도 KJ, KJWORKS 제품들은 여름철에도 한여름에도 그린가스를 써도 에어컨 조금만 틀면 작동이 좀 어렵거든요. 이건 일반적인 특징이고요. 그나마 얘 같은 경우는 씨제트는 슬라이드가 얇기 때문에 그만큼 사실 뭐 조금 더 이득은 볼 수 있어요. 다른 KJ 제품에 비해서 좀 더 작동성 조금 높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KJ 제품의 특성을 갖고 있고요. 자, 제품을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면 제품 자체의 색감은 뭐 지금 조명 때문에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만 굉장히 무광틱한 제품이고요. 각인 부분 선명하게 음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음각으로 선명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는 모델 칠오 칼 구 밀리미터 팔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각인 자체가 이제 PRE B 모델의 각인이라고 볼 수 있고요. 반대쪽에 보면 사오공팔삼이라는 시리얼 넘버가 있고요. 여기 그 extractor 쪽, 탄피 배출구 쪽에도 예, 있습니다. 그 아웃 배럴에도 각인이 있고요. 여기 뭐 그 하부 쪽 앞쪽 트리거 울 앞쪽에 보면 각인이 있고, 핸드 그립에도, 피스톨 그립에도 각인이 있습니다. 얘는 분해할 때 좀 독특한 게 탄창을 빼고요. 슬라이드 분해하려면 여기 보면 작은 홈이 있거든요. 요 홈을, 요 홈에 보면 요 표시가 있습니다. 요 표시를 서로 일치시켜 주셔야 돼요. 이렇게 네, 보이죠? 여기 서로 일치가 돼야 됩니다. 일치가 된 상태에서 반대쪽 멈치를 누르면 돼요. 여기 멈치가 여기 튀어나온 게, 여기 튀어나온 게 있거든요. 얘를 눌러주시면 튀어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빼면 빠지고요. 그 다음에 그냥은 잘 안 빠지니까 이렇게 해서 좀 퉁 쳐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분리가 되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품 내부는 고무 바킹 있고 앞에도 완충장치가 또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가 아마 hop-up 조절 장치일 겁니다. 오래돼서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아, 설명서에 아마 있을 거예요. 음, 여기 있네요. 설명서에 보면 hop-up 조절 장치로 되어 있죠. 그래서 hop-up 조절 장치가 얘고요. 그 다음에 실린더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이게 굉장히 독특하게 로딩 노즐 자체가 이렇게 네모나게 되어 있어요. 어, 독특하죠. 네, 이런 부분이 좀 독특합니다. 국내 규정상 파워 제한 장치 당연히 있으니까 탄이 자꾸 걸리거나 또는 발사되더라도 굉장히 약하게 한 뭐 삼, 사 미터, 사, 오 미터 정도로 짧게 나갈 수 있습니다. 고장 아니고요. 네, 국내 규정 때문에 그렇고요. 칼라 파트 당연히 있고요. 뭐 총열 같은 경우에 원래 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일반적인 거고요. 하부 프레임 보시면 굉장히 단순하게 되어 있습니다. 설계 자체가 뭐 특별하게 뭐랄까 뭐 복잡한 구조는 없어요. 트리거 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총처럼 그 지금 보면 방아쇠하고 해머 사이의 거리가 멀잖아요. 이러면 이제 트리거 바라는 이 물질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이런 구조를 이용해서 밀게 되는데 음, 그때 얘를 쓰게 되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나중에 눌려서 부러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보면 어, 강하게 쓰면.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주의하시는 게 좋긴 하겠고요. 뭐 트리거 바 재질이 쉽게 부러지게는 안 생겼는데 글쎄요. 그리고 이런 더블 액션인 경우에 주의하실 게 항상 방아쇠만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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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면 이 방아쇠 스프링이 쉽게 끊어집니다. 여기 트리거 스프링이 있는데 여기 쉽게 끊어지니까 절대 그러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예, 그건 정말 안 좋아요. 쪽에 보면 공이 부분은 재현이 안 돼 있어요. 그냥 공이 부분이 재현된 게 아니라 여기는 그냥 육각 나사로 재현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좀 독특하죠. 슬라이드가 안쪽에 들어가도록 설계가 된 것 자체도 독특해요. 안전장치는 여기 있는데 해머가 제껴졌을 때만 올라가고요. 제껴지지 않았을 땐 안 올라갑니다. 이건 이상한 거 아니고요. 끼울 때는 뒤에서부터 앞에 홈으로 끼워 주시면 되고요.
네, 역순으로 여기 마찬가지로 홈을 맞춰 주셔야 돼요. 그래서 홈을, 네, 이렇게 맞춰준 상태에서 단순하게 핀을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 홈을 안 맞춰주면 안 들어가요. 네, 이렇게 해서 놓으면 되고요. 슬라이드가 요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되게 얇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동이 그로 인해서 좀 떨어지는 그런 부분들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네, 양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스티커니까 떼내시면 되겠고요. 탄창은 보시면 전용 탄창인데 그냥 무광이에요. 뭐 별다른 거 없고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리고 마루이 비비로도 이용하시면 그냥 그대로 넣을 수 있고요. 가스 주입구도 마루이하고 비슷합니다. 네, 근데 마루이 거하고 호환되는지는 모르겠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총은 살펴봤는데 트리거도 은장인 것도 독특하긴 하죠. <laughs> 네, 그 해머 같은 경우도 독특하게 좀 길죠. 그래서 어, 땡기 이렇게 제끼기가 좀 편합니다. decocking이 이게 실총에서 되나 안 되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는 어딘가 좀 루거 비슷한 그런 느낌, 그죠? 요건 루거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주 독특한 총입니다. 이제 에스피 투나, 아, 그러니까 SHADOW 투로 넘어가면서 요 앞쪽에도 checkering이 생겨서 장전하기 편하게 되어 있는데, 예, 지금 여기는 이제 하나로만 되어 있죠. 아주 독특한 총이에요. 그리고 이제 구매하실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 제품의 반동이 생각보다 굉장히 낮다는 거를 좀 인지하셔야 돼요. 아, 구매하시고 나서 반동이 이상하다? 네, 반동이 약해요. 네, 보시다시피 작동은 잘 되죠? 잘 됩니다. 근데 반동이 굉장히 약해요. <laughs> 없는 건 아닌데 생각보단 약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감안하고 구매하셔야 되고, 그게 또 메리트로 다가올 수도 있어요. 이 제품에 실제로 쓰시는 분들이 그걸 메리트로 또 꼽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감안해서 구매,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이번 제품은 음각 제품입니다. 이건 수입 시기에 따라서 어떤 때는 음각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냥 레이저로 하얗게 태운 정도의 각인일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고, 만약에 따로 어, 각인이 다르면 제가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요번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음각, 예, 각인 제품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PRE B 모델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